아니, 아, 아니야, 찍지 마시고. 아니, 찍지 마시고. 아니, 찍지 마시고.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요거, 요거 한번.
어, 이거 뭐야?
요거 한번.
세월을 가장 정통으로 맞은 사람.
검은 선배님. 진짜. 아, 아니요.
줘, 줘, 내 거. 세월을 정통으로 맞았다고? 내가 언제야? 내가 시상을 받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야, 뭐야? 모털도사야? 뭐야? 얘 왜 똑같아? 얘 왜 똑같아?
그쵸?
내가 제일 늙은 거 아니야?
한성 제일 늙었어요? 제일 정성 맞았어요?
내가 제일 늙은 거 같은데?
저 왼쪽 사진 어때요?
누구?
한성 왼쪽 사진.
이거?
어.
늙었어. 이거 언제야? 도원체육관 때.
거의 신인 때.
거의 대부분 그대로네.
그대로예요?
고등학생이야?
네. 있다. 있다.
지석이.
와, 지석이 애기네. 와, 지석이 애기네.
Time, back in time, that look like you suffered from you know ages.
주아랑 똑같이 생겼죠?
누구?
주아랑.
Me? Yeah, guinea pig one.
최코치님 어디 있어?
야. 왜 코치님 죽이라 그래?
Oh, look, hundred percent.
성태는 더 젊어졌는데?
성태, 성태, 성태. 뭐 성태 look much younger. Long hair. It's like.
Number two. 꽃미남들.
그 사람들 정통으로 맞았어요?
정통으로 맞았는데, 정통으로 맞았는데, 지대로 맞았는데?
뭐야? 뭐?
저기서 뭐? 이 새끼가 제일 그거다.
수황이 아니고 정지석이.
근데 승석이 거는 왜, 왜 이거밖에 안 뽑았어요?
아니, 이거 별로 없어요, 사진이.
야, 너 사진 좀 찍고 다녀.
원래, 원래 인기가 없어. 와, 이거 언제 쪽이야?
옛날 사람들.
생각 안 해.
정지석 아니면 이수황.
와, 지성, 지성이 저 어디서 많이 막 꺼냈을 거야. 지성이 저 어디서 많이 막 꺼냈을 거야.
어, 정지석. 수황이 진짜. 어, 정지석. 수황이 진짜.
완전 촌놈인데?
진짜 수황이 아니면 정지석이야.
아, 얘네 이때 많이 맞았어야 돼.
와, 젊다. 와, 성민이 형 똑같다. 수황이 형이요.
밤톨.
나 그대로인데? 솔직히 나 그대로지. 어, 이때는 좀 젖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형 왜 달라진 거 없는데?
어, 난 별로 달라진 거 없어.
성태형도 비슷하고.
짝성이 너무 너무 그거 했다. 요즘 놀렸다고 너무 또 잘생긴 거 막 해줬네.
아니, 일단
선수 형도 별로 안 바뀐 거 없는 거 같고, 나도 별로 없고, 별로 없어요 다.
다 똑같아요.
나는 괜찮. 나는 뭐 별로 바뀐 거 없는 거 같은데? 성태가 머리 때문에 그런가?
수황 형이랑 지석이랑.
수황이가 수황이는 수황이는 저기 엘아이지 때 얼굴이 아니라 약간 속고 속, 속 속초고등학교 <laughs> 속초고등학교 얼굴 같은데?
수황이 그때 많이 힘들었나 보네.
사인볼
여기 웰컴.
와, 이 사진을 갖다 놓으면 안 되지. 너무 안 돼 이거? 현종이 좀 의외로 많이 맞았네. 나 현종이 많이 안 늙은 줄 알았는데. 재영이도 좀 많이 맞았네. 상규 형 옛날에 잘생겼네.
와. 아니 형들 봐.
<laughs> 와, 어, 이거 재영이가 홍대에 있을 때. 오, 똑같네요 얼굴.
재영이 똑같아?
상규 형도 똑같아요. 너무 귀엽네요 형준이 형. 수황이 형이 머리 한 본 적 없는데. 지석이 같은데요? 너 보니까 너무 예전이라. 아니요. 성민은 똑같고.
다 그대로인데?
무슨 소리야.
아, 지석이
어디 가도 어디 가도 한 대 맞고 맞고 야, 성형이 염색 염색도 있었네.
젊어졌잖아. 뭐.
야, 뭐, 뭐 보일 줄 아네.
아, 진짜 성민이 형 진짜 진짜 같아. 어, 수황이요.
아, 내가 봤을 때 지석이 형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누구한테 맞았어.
지석이 형이
나 모른다. 일단 나갈 겁니다.
누구, 누구한테 맞았다고?
그냥 학교 친구들한테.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잠깐만 제가 할게요.
아, 이건 아니지. 지석이 어리다. 어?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아, 이거 할 때 못 같은데?
난 똑같아. 그때 약간 순둥한데 지금은 약간 악에, 악에, 악에 찬 얼굴이야. 얼굴에 아기가 꼈어.
일단
뭐 우리 시상식 때.
시상식 때 이웃을 정장 안 입고?
이천칠 년도.
정장 안 입고?
어, 저거. 아, 그때는 호텔이 아니어가지고.
난 시계는 쳤는데.
사세요, 사세요. 지석이가 놀려요.
잘하네 선수. 선수. 형님.
형님. 역시 오른팔.
형님.
아, 이런 거 왜 갖고 왔어요?
잘 나지 않아? 아니, 안 신.
이거 다 매기는 건데? 짝성이 형은 진짜 똑같다. 힘들어 같아. 난 내가 제일 아닌 것 같은데? 정통으로 맞는 사람 똑같지 않아요? 이거는? 선수랑 똑같고 똑같고 승석이랑 똑같고 이 형은 좀 문제 있다.